자, 박근혜 대통령이 사저로 돌아갔어요?
네, 어제 저녁 청와대를 떠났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이 난 지 56시간 만이었는데요. 저녁 7시 39분쯤 삼성동 자택에 도착했습니다. 웃음 띤 모습으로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건네고요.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헌재 결정에 승복한다라는 메시지는 끝내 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뭐 이틀 만에 가고 그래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냐 이런 얘기 있었는데 그건 뭐 사저가 준비 안 돼서 그랬다고 쳐도 가장 큰 문제는 메시지가 없었다는 거죠. 메시지가. 예.
예, 직접 메시지는 없었습니다.
그 청와대에서 사저로 가는 순간의 상징성 이런 걸 생각해 보면 그 기회를 사실 그 친박 입장에서 충분히 살렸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 살렸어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없다는 게 이게 내 기분과 무관하게 내 위치나 지위나 역할이나 직분이나 책임에 따라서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이거는 사회생활하는 성인 다 아는 거예요. 근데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졌는데 그 친박 집회에서 세 분이나 사망했는데 예, 자기 기분이 아니라고 입을 닫아버려요.
예, 그렇죠. 인정할 수 없다는 태도죠.
이거 어린애인가요?
예.
이거는 대통령 자질을 따지기 전에 정상적인 성인 축에도 못 드는 겁니다. 아니, 내 기분이 아닐 수 있죠. 하지만 성인이라면 자기 위치, 역할, 직분, 책임 때문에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걸 안단 말이죠. 그걸 안 해. 예. 게다가 저는 그 사저로 돌아가는 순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국민을 향해서 필요하다면 동정심을 불러일으키거나 혹은 자기 존재감을 만들어내거나 최상의 찬스거든요. 다들 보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 상징성이 대단하니까. 근데 한 게 이제 박사모 직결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우리는 죽지 않았다. 우리 무시하지 마라. 뭐 이런 거거든요.
네, 또 트럼프기 똑같이 나오고요. 성조기 비슷한 것도 나오고 했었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 동정심을 가질 만한 분들, 그분들하고 이런, 분리시키는 거예요. 아, 자기들끼리 결국 노는구나. 위로해줄 사람 저 옆에 있구나. 하수도 이런 하수가 없어요. 어떤 이런 연출을 하는 건지. 박사모는 또 오전부터 거기 가 있었잖아요.
네, 취재진들 엄청 또 때렸습니다.
<laughs> 시신들 왜 이렇게 때리나 몰라요. 그 박사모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오전부터 거기 가 있는. 기자들 몰랐는데. 미리 연락한 거예요. 박사모에는 당연히. 그리고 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메라가 자꾸 그 태극기로 가려졌잖아요.
네네.
그거는 현장에서 그 도망갔다던 박사모 회장이지 않습니까? 예. 그분이 현장 지휘를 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MBC 지미집 있잖아요.
네.
그 카메라를 제외하고는 다른 모든 카메라를 태극기로 가렸어요. 계속.
예, 그렇죠.
일부러.
그리고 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박사모 회원이 만든 판넬 그 앞에 쭈그리고 앉아서 사인하고 했잖아요. 어떻게 그 폴리스 라인하고 그 경호 라인을 뚫고 거기까지 들어왔겠어요? 그거 다 연출된 거거든요. 아, 저는 자기들이 가진 가장 큰 카드를 이런 팬클럽 행사 연출로 날려버리는 걸 보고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laughs> 야, 와, 하수구나. <laughs> 누가 브레인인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이번 대선에서 저 친박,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저 친박 세력이 변수가 될 가능성이 거의 없구나. 저 정도의 브레인이라면 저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대독 메시지가 있긴 있었죠.
네, 민경욱 의원이 대신해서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네 문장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제게 주어졌던 대통령으로서의 소명을 끝까지 마무리하지 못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를 믿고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 문장이 핵심인 거죠.
그렇죠. 진실이 반드시 밝혀지겠죠. <laughs>
<laughs> 뭐 서로의 진실이 다른 걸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진실이 밝혀지겠죠.
예.
그런데 누구랑 같이 있다고 뉴스가 나와요?
지금 박 전 대통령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지금은 사저에 계속 있으면서요. 이영선 경호관이 계속 보좌를 하고 있다라고 어제 채널A가 보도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삼성동으로 파견한 20여 명의 경호 인력에 포함돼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경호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불구속 기소된 상태거든요. 그런데도 거기에 끼어 있는 거고요. 게다가 윤전추 행정관도 어제 사저까지 동행한 모습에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동 집에 합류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오늘은, 저희가 일반 뉴스 말고, 탄핵의 결정적 장면들을 한번 되짚어볼까. 김어준 해석판으로.
네.
우선 저는 이정미 재판관의 헤어롤 있지 않습니까? 크게 화제가 된.
아, 그렇죠. 굉장히 화제가 됐죠.
예. 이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하는 문장하고 저는 완벽한 수미 쌍관, 완벽했다라고 봐요. 그 헤어롤이. 이번에 안 단어인데 정수리 뽕이라는 단어가 있더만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도 지금 처음 듣는데요.
정수리 뽕. 남성들은 M자 탈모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여성들은 중년이 되면 정수리 쪽에서 탈모가 일어난대요. 그래서 이 여성들에게는 이 정수리의 볼륨이 굉장히 중요한 <laughs> 거랍니다. 네. 여성들의 자존심이라고 할까요? 네. <laughs> 그런데 저도 이번에 알아서 정수리 뽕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검색을 치면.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월호 7시간 변명하면서 여성의 사생활이라는 단어를 꺼냈잖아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예.
이 말이 여성은 사생활 때문에 국가적 재난에 적절히 대처할 수 없다. 이런 이미지를 주는 자기 살자고 여성을 마치 열등한 정치가로 팔아치워버리는, 그래서 이제 일반 여성들이 이제 분노와 수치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런 단어에. 김지훈 기자 마찬가지 아니에요?
김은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laughs> 황당하죠, 그런 이야기예요, 사실.
그러니까요.
예.
이게 굉장히 분노를 느끼고 수치심을 느끼는 건데, 근데 저는 이 이정미 헤어롤이 여성들에게 큰 위로가 됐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 정수리 뽕으로 <laughs> 상징되는 중년 여성의 여성성 여전히 챙기는 거예요. 동시에 그 롤을 직접 했다는 거잖아요, 보니까.
네네.
예. 평범한 일상이라는 거죠, 그분도. 그런데 이걸 한 걸 잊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일에 쫓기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걸로 보입니다.
예, 이죠. 1,000원짜리라면서 이게 1,000원짜리. 그런 걸 하고 일을 막, 그걸 잊어버릴 만큼 일에 집중한 전문가로서 이 대통령 탄핵을 책임진 헌재 소장 역할이 어마어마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모습으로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런 선언하는 장면을 보면서 저는 그 박 전 대통령한테서 받은 이제 모멸감, 그거를 대한민국 여성들이 이제 위로받았다. 제가 보기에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었다고 보고, 예.
네, 외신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기울여서요. 그 비슷한 해석들의 기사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롤은 받아서 역사박물관에 전시해야 된다고 봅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물건이라고 보고요. <laughs> 자, 결정적인 순간, 제 김어준 해석의 결정적인 순간.
예.
첫 번째는 JTBC 태블릿 보도. 예, 이 탄핵 국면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보도였죠. 역사책에 또 등장할 보도라고 봅니다, 나중에.
예, 지난해 10월 24일입니다.
근데 결정적인 순간은 그 보도에 대한 박 전 대통령의 대응이죠. 예. 첫 번째 담화, 최순실 존재를 인정해버렸어요. 저는 그때 정치적 자살에 해당된다고 제가 표현했었는데, 그때 계속 그래왔듯이 거짓말하고 뭐 은폐하고 우겼고 그랬으면 혼란은 컸지만 여기까지 안 왔습니다. 네. 그 인정하는 순간 설마 아닐 거야라고 믿고 싶은 지지층이 있었던 걸 와해시켜버린 거거든요.
사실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하기 쉽지 않았던 점이니까요.
네.
대통령이 부인했다라면 계속 논쟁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계속 논쟁은 있었겠지만 아닐 거라고 믿고 싶은 지지층은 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보자면 금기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예.
네. 의혹이 아니라 사실을 확정해 버렸으니까 그때 뚝이 무너졌어요.
그렇죠. 예, 예.
언론에. 이게 첫 번째 결정 장면이고, 두 번째 결정 장면은 세 번째 담화 이후에 4월 퇴진, 뭐 6월 대선 뭐 이러면서 갑자기 새누리당 비박이 유보적인 자세를 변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탄핵이 되면 이정현 대표가 손에 장을 지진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자신이 넘쳤죠. 탄핵이 안 될 거라고.
네.
이 분위기를 물밑에서 역전시킨 계기가, 첫 번째로는 뉴스공장.
아.
네. 저희도 광을 팔아야죠. <laughs> JTBC 바로 앞에 있거든요. 예.
예.
그때 이제 복수의 새누리당 비박 의원들이 협박을 받았다는 제보를 뉴스공장에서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이 폭로가 어떤 역할을 했냐면 자기만 그런 일을 당한 게 아니구나. 그 비박계에게 분위기가 1차 물밑에서 반전되는 계기가 됐어요. 실제. 이제야 말하지만 당시 어떤 정부 부처에서 몇 사람이 와서 어떤 이야기를 했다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리고 나중에 듣기로는 최소 20여 명 이상이 그런 협박을 받았다. 이때 1차 분위기 반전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그때 시민들이 전화기를 들었죠. 전화기를. 그래서 사람 수십만 명의 시민들이 전화와 문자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예, 탄핵 그대로 가야 된다고요.
예.
예.
그리고 처음에는 이건 세력이 하는 게 아닌가 의심하던 비박계 의원들이나 그런 분들이 자신의 지역구에서 직접 자기가 알던 사람들로부터 문자가 오는 걸 보면서 이게 진짜 유권자의 민심이구나 하는 걸 받아들인 거죠. 예. 그때 전화기를 들었던 모든 분들의 통화 하나하나가 결정적이었던 거고요. 예.
게다가 그때 그 주말 집회가 100만 명 넘었다라면서 굉장히 그 절정을 치달아가고 있을 때였죠.
네. 이게 탄핵 가결 이전에 결정적 장면이고 가결 이후에 헌재 판결까지 8대 0으로 났습니다만 숨어있는 결정적 장면들이 있다. 이거는 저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laughs> 숨어있는 결정적 장면들.
어떤 이야기인가요?
그 외에 제가 2월 중순쯤에 자유한국당에서 헌재 승복 서약서 쓰라고 막 치고 나올 때, 예, 왜 승복을 압박하냐, 자유한국당이.
네, 그렇죠. 예, 원유철 의원 같은 분들이요.
너무 이상하지 않냐. 처음으로 문제 제기했던 거잖아요. 예, 이제 말할 수 있다. 몇 가지 얘기를 해보자면, 사실은 그 한 달 전쯤에, 시작된 물밑에 어떤 흐름이 존재했어요. 어떤 흐름이었냐면, 뭐였냐면 이제 두 명의 재판관은 기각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세 명의 재판관은 기각 가능성이 있다 하는 첩보? 아니, 첩보 수준을 넘어서는 굉장히 구체적인 정보. 그러니까 한 1월 중순쯤에 처음 등장했었는데, 청와대가 왜 마지막까지 4대4 혹은 5대3 기각을 믿었다고 하잖아요. 예. 그 믿었던 정보가 그거예요. 맨 처음 1월 중순쯤에 등장했던. 청와대가 얼마나 기각을 확신했냐면, 지나간 일이니까 밝히지만, 제가 알기로는 청와대 내에서 그 기간 동안 비밀리에 다음 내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예, 그런 인물들도 만나고 있었고. 심지어는 그 탄핵, 그 헌재 심판 직전 전날 청와대의 주방에서 자축 케이크를 준비했다고 제가.
네.
5단 케이크를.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 광범위한 정보망에 걸린 첩보 중에 하나인데 세상에 비밀이 없거든요. 네.
굉장히 민망한 일이네요.
하지만 그 정도로 믿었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찌라시 혹은 친박 프레임이 아니고 청와대가 겨우 증권과 정보지에 이렇게 매달려서 이러는 거 아니거든요. 예, 절대 아니고 그건 권력의 집요함이라든가 어떤 힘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고 마지막 순간까지 믿을 만큼 대단히 구체적인 정보가 있었는데 어떤 경로로 만들어진 건 짐작은 가지만 어쨌든 그때 그런 정보가 등장하면서 헌재 승복하라는 공세 그리고 가짜뉴스 본격적으로 생산하고 그리고 친박 집회 대규모로 확대하고 그리고 김문수 전 도지사 같은 분들이 집회에 직접 등장하고 동시다발로 진행됐죠. 그러니까 2+3 이 기각 가능성을 굳히려는 작전이 그때 시작된 건데 근데 이 작전의 전략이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전략이. 제가 보기엔. 완전한 패착이다. 그 전략이 뭐였냐면 인용되면 큰일 난다 이런 협박 그리고 무시, 비협조 이런 거거든요. 생각해 보시면 그때 특검 조사나 최후 진술 다 거부했잖아요.
네네, 헌재에서요.
네.
네.
그리고 법정에서도 어떻게든 일정을 지연시키라고 하는 비협조가 있었죠. 협박들, 친박 집회는 사실은 한마디로 하면 인용되면 큰일 나 이거잖아요. 협박. 대국민 협박이고 또 이정미 강일원 재판관에 대한 협박. 집 주소를 공개한다든지 특검도 협박했죠. 박명수 특검, 박영수 특검, 방맹이로 목을 딴다느니 법정에서도 협박했죠. 아스팔트에 피로 물들 거다. 근데 이 전략이 완전한 실패인 게 아무리 보수 재판관이라 하더라도 자기 이름을 쓰고 영원히 남는 결정문이잖아요. 그러면 평생을 법관으로 살아왔던 사람들에게 결정문에 어떤 논리로 기각될지 그걸 제공해 줘야 되는데 그건 제공해 주지 않고 오로지 수치심만 들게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이 멍청한 전략은 누가 짠 건지 박수를 보냅니다. <laughs> 저는 정말 궁금하고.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온 치명차도 연속으로 있었죠. 콤비로. 삼성 이재용 부회장 영장, 구속영장 청구. 그리고 발부. 그때 당시 유일하게 법리 다툼을 했던 사람이 이제 헌재재판관 출신 이동욱 변호사였잖아요.
네.
이분의 가장 중요한 논거가 이재용 부회장의 영장도 기각되지 않았나 했거든요.
예, 그렇죠. 뇌물죄 적용할 수 없다라는 거였죠.
네. 근데 이제 이게 발부가 되면서 그 논리가 유일한 법리로 다투던 분이 날아갔고, 그다음 국정원 사찰 뉴스. 이거 굉장히 컸습니다. 재판관들 입장에서 보면 자기 결정이 어떤 정보기관의 사찰의 결과로 보이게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위축되죠, 그러면. 세 번째 타격은 저는 이것도 컸다고 보는데 대법원장이 이정미 재판관 후임을 선임했잖아요. 선정했잖아요. 대법원과 헌재는 사이가 안 좋습니다. 서로. 매우.
그런데 이거는 3월 13일 이후로 헌재 판결을 연기하라고 하는 아마도 친박 사이드에서 압력과 헌재 영향을 주면 안 된다고 하는 어떤 원론 사이에 타협을 해가지고 그 헌재 판결 직전에 이런 임명을 했잖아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헌재 재판관들 자존심을 또 자극한 겁니다. 예. 자존심을 자극하죠. 예. 당연히. 그것도 실패 전략이고. 그리고 8대0 인용이 됐잖아요. 저는 8대0 인용을 만든 주인공이 바로 친박 집회라고 봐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과격하게 협박하고 국론이 양분됐다고 하는 프레임으로 계속 밀고 나왔단 말이죠. 근데 이게 재판관들이 소수 의견을 내면 그 소수 의견의 근거로 해서 친박 집회가 더 가열될 거라는 우려를 만들어주죠. 예. 역시 thank you입니다. 이 일관되게 무식한 전략.
<laughs> 대리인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막말을 변호사로서 할 수 없는 일들을 했는데요.
계속 모욕했죠.
예, 그렇죠. 그 수석 대리인이라고 했던 그 발언을 한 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헌법재판관들이 모여서 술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날 뭐 거의 통음하듯이 서로 토로를 했다고 하던데요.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나쁜 전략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일관되게 재판관들이 거기다 쓸 그 어떤 논리 하나 제공하지 않고 계속해서 압박했단 말이죠. 이 전략을 세운 브레인에게 박수를 <laughs> 보냅니다. 그들 스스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강일원 재판관의 존재도 저는 굉장히 중요했다고 봅니다. 원래 주심이 평의할 때 헌법재판소는 서로 의논해서 결론을 내잖아요. 근데 주심이 먼저 의견을 제시하고 평의를 주도해 간다고 해요. 결정문도 초안을 쓰고. 근데 이 주심이 의견을 내고 이의 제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의견이 좁혀가고. 근데 보니까 강일원 재판관이 굉장히 탄탄하고 꼼꼼하더라고요. 논리가.
예, 그러시죠. 또 법정에서도 굉장히 송곳 질문했습니다.
예.
심판정에서도요.
이분이 처음에 의견을 제시할 때 반론하기 쉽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워낙 탄탄해가지고. 다른 분이 만약에 주심이었다면 다른 결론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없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이 헌재 주심 배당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무작위로 하는 거 아닌가요?
컴퓨터로 해요.
예, 예, 무작위로.
컴퓨터로. 당일날. 우리 모두는 그 컴퓨터에 감사해야 합니다.
네.
역시 이 컴퓨터도 역사박물관에 보관해야 된다.
이정미 재판관이 직접 읽은 결정문 내용은요, 헌법재판소 실제로 박물관에 간다고 합니다.
네.
말씀처럼 헤어롤도 함께 가면.
헤어롤 가야 되고요. 이 컴퓨터 가야 합니다.
<laughs> 네네.
그리고 이렇게 이 전략을 세운 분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누군지 성함을 알아내서 <laughs> 그분의 주민등록증도 함께 가야 합니다. 다 같이. 친박 집회도 가야 되고요.
네네.
다 함께 힘을 모은 거예요.
예.
<laughs> 그분들이.
결정적 장면들이었다 봅니다. 이것들이. 혹시 제가 말하지 않은 결정적, 헤어롤이 전문 용어로는 그 업계에서는 그루프라고 하네요.
예, 그루프라고 부릅니다.
뭐죠 이게 그루프가?
아마 일본어에서 온 그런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궁금하네요.
통상 그냥 그렇게 입말로 사용하는, 예, 예.
그루프? 여성들은 그루프라면 다 하나요?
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1,000원이라면서요, 1,000원.
가격은 사실, 예, 아마 그렇게 비싸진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꼭 그 이성민 재판관 머리에 달려있던 두 개, 그거를 떼와야 된다고 봅니다.
예.
자, 잠시 후 2, 3, 4부는 저희가 특집을 준비했어요. 소추위원들이었죠. 더불어민주당의 박범계 의원, 그리고 국민의당의 소추위원이었던 김관영 의원, 그리고 바른정당에 오랫동안 칩거했었죠. 예, 장제원 의원, 소추위원. 세 분과 함께 이야기를 쭉 나눌 거기 때문에 오늘은 뉴스 하나 정도 읽고 들어갈까요? 네.
네, 탄핵 반대 집회 참가자 3분이 사망했고요.
네.
또 탄핵 반대 집회에서 기자들이 무차별로 폭행을 당했습니다.
기자들을 일부러 때리라고 한 건지요. 네.
탄핵의 언론의 역할이 아주 컸다라고 그분들은 바라보시는 것 같고요. 실제로 언론 역할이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억하심정들을 당일 현장에서 기자들을 색출하라라는 소리까지 지르면서요. 무작정 때리기 시작했고요. 심지어 외신 기자까지 맞았다라고 합니다.
사저에서 태극기로 다른 언론사를 다 가리는 걸 보면 MBC만 유일하게, MBC는 뭐랄까요. 그 친박 모임에서 친박 언론으로 공식 인증된 겁니다. MBC 지미집만 내버려두고 나머지 모두는 카메라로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지상파와 종편 모두 카메라를 들이대면 바로 태극기로 가렸거든요. 근데 그걸 태극기를 든 분을 그 옆에 대기시켰어요. 미리. 박사모 회장이. 그분 어디 가는지 몰랐다고 했는데 거기 나왔어요. 그리고 그래서 카메라를 들이대면 바로 카메라를 태극기로 가리는. 그래서 장면들이 계속 제대로 안 나오죠. 자, 사망한 분 원인은 한 분은 그
네,
스피커가 그렇죠? 네, 떨어져서 안타깝게.
떨어져서 돌아가신 건데요. 그 스피커가 떨어지게 된 계기도요. 다른 참가자가 경찰 버스를 탈취해서 다른 차를 들이받은 겁니다.
왜 경찰차의 키를 안 뽑았나 몰라요. 정말. 어쨌든 안타깝게도 그게 떨어져서 사망했고 나머지 두 분은 정확한 사인은 안 나오는데 지금 외력이 작용한 흔적은 안 보인다는 거 보니까 그리고 심장수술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고연령대 분들이 한꺼번에 뭐랄까요. 집회가 이렇게 막 격화되고 압박되고 그러니까.
예, 떠밀려서 의식 잃었다. 이것까지 나왔거든요.
그렇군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자, 적어도 이분들을 향한 메시지는 냈어야죠.
예, 하지만 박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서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 하수 중에 하수예요, 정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후 저희가 준비한 특집에서 세 분의 의원들과 이 전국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했고요. 대독 메시지가 있긴 있었죠.
네, 민경욱 의원이 대신해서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네 문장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제게 주어졌던 대통령으로서의 소명을 끝까지 마무리하지 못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를 믿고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 문장이 핵심인 거죠.
그렇죠. 진실이 <clears throat> 반드시 밝혀지겠죠. <laughs>
<laughs> 뭐 서로의 진실이 다른 걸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진실이 밝혀지겠죠.
예.
그런데 누구랑 같이 있다고 뉴스가 나와요?
지금 박 전 대통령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지금은 사저에 계속 있으면서요. 이영선 경호관이 계속 보좌를 하고 있다라고 어제 채널A가 보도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삼성동으로 파견한 20여 명의 경호 인력에 포함돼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경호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불구속 기소된 상태거든요. 그런데도 거기에 끼어 있는 거고요. 게다가 윤전추 행정관도 어제 사저까지 동행한 모습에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동 집에 합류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오늘은, 자, 박근혜 대통령이 사저로 돌아갔어요?
네, 어제 저녁 청와대를 떠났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이 난 지 56시간 만이었는데요. 저녁 7시 39분쯤 삼성동 자택에 도착했습니다. 웃음 띤 모습으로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건네고요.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헌재 결정에 승복한다라는 메시지는 끝내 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뭐 이틀 만에 가고 그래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냐 이런 얘기 있었는데 그건 뭐 사저가 준비 안 돼서 그랬다고 쳐도 가장 큰 문제는 메시지가 없었다는 거죠. 메시지가. 예.
예, 직접 메시지는 없었습니다.
청와대에서 사저로 가는 순간의 상징성 이런 걸 생각해 보면 그 기회를 사실 그 친박 입장에서 충분히 살렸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 살렸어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없다는 게 이게 내 기분과 무관하게 내 위치나 지위나 역할이나 직분이나 책임에 따라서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이거는 사회생활하는 성인 다 아는 거예요. 근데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졌는데 그 친박 집회에서 세 분이나 사망했는데.
예, 그렇죠.
네, 저희가 일반 뉴스 말고 탄핵의 결정적 장면들을 한번 되짚어볼까. 김어준 해석판으로.
네.
우선 저는 이정미 재판관의 헤어롤 있지 않습니까? 크게 화제가 된.
아, 그렇죠. 굉장히 화제가 됐죠.
예. 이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하는 문장하고 저는 완벽한 수미 쌍관 완벽했다라고 봐요. 그 헤어롤이. 이번에 안 단어인데 정수리 뽕이라는 단어가 있더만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도 지금 처음 듣는데요.
정수리 뽕. <laughs> 남성들은 M자 탈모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여성들은 중년이 되면 정수리 쪽에서 탈모가 일어난대요. 그래서 이 여성들에게는 이 정수리의 볼륨이 굉장히 중요한 <laughs> 거랍니다. 네. 여성들의 자존심이라고 할까요? 네. <laughs> 그런데 저도 이번에 알아서 정수리 뽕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검색을 치면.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월호 7시간 변명하면서 여성의 사생활이라는 단어를 꺼냈잖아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예.
이 말이 여성은 사생활 때문에 국가적 재난에 적절히 대처할 수 없다. 이런 이미지를 주는 자기 살자고 여성을 마치 열등한 정치가로 팔아치워버리는 그래서 이제 일반 여성들이 이제 분노와 수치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런 단어에. 김지훈 기자 마찬가지 아니에요?
김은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박사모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오줌부터 거기 가인. 기자들 몰랐는데. 미리 연락한 거예요, 박사모에는. 당연히. 그리고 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메라가 자꾸 그 태극기로 가려졌잖아요.
네네.
그거는 현장에서 그 도망갔다던 박사모 회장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분이 현장 지휘를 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MBC 지미집 있잖아요.
네.
그 카메라를 제외하고는 다른 모든 카메라를 태극기를 가렸어요. 계속.
예, 그렇죠.
일부러. 그리고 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박사모 회원이 만든 판넬 그 앞에 쭈그리고 앉아서 사인하고 했잖아요. 어떻게 그 폴리스 라인하고 그 경호 라인을 뚫고 거기까지 들어왔겠어요? 그거 다 연출된 거거든요. 아, 저는 자기들이 가진 가장 큰 카드를 이런 팬클럽 행사 연출로 날려버리는 걸 보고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laughs> 야, 와, 하수구나. <laughs> 누가 브레인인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이번 대선에서 저 친박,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저 친박 세력이 변수가 될 가능성이 거의 없구나. 저 정도의 브레인이라면 저는 그런 생각을. 네. 자기 기분이 아니라고 입을 닫아버려요.
인정할 수 없다는 태도죠.
이거 어린애인가요?
예.
이거는 대통령 자질을 따지기 전에 정상적인 성인 축에도 못 드는 겁니다. 아니, 내 기분이 아닐 수 있죠. 하지만 성인이라면 자기 위치, 역할, 직분, 책임 때문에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걸 안단 말이죠. 그걸 안 해. 예. 게다가 저는 그 사저로 돌아가는 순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국민을 향해서 필요하다면 동정심을 불러일으키거나 혹은 자기 존재감을 만들어내거나 최상의 찬스거든요. 다들 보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 상징성이 대단하니까. 근데 한 게 이제 박사모 직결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우리는 죽지 않았다. 우리 무시하지 마라. 뭐 이런 거거든요.
네, 또 트럼프기 똑같이 나오고요. 성조기 비슷한 것도 나오고 했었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 동정심을 가질 만한 분들, 그분들하고 이런, 분리시키는 거예요. 아, 자기들끼리 결국 노는구나. 위로해줄 사람 저 옆에 있구나. 하수도 이런 하수가 없어요. 어떤 이런 연출을 하는 건지. 박사모는 또 오전부터 거기 가 있었잖아요.
네, 취재진들 엄청 또 때렸습니다.
<laughs> 시신들 왜 이렇게 때리나 몰라요.